자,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2022 AFC 여자 아시안컵이 지금 인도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사실 우리나라 여자 축구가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그리고 뭐 다들 아시다시피 유럽에서 뛰는 스타 플레이어들도 있습니다. 뭐 지소연 선수도 그렇고요.
맞아요.
그다음에 이금민 선수도 그렇고, 우리 또 얼마 전에 청이 형과 함께 만났었던 뭐 조소현 선수도 그렇고, 그 외에도 굉장히 좋은 선수들이 또 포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름 또 우리가 관심 갖고 지켜본다면 대한민국 여자 축구의 매력과 어떤 이 발전에도 이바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또 저희가 CJ와 콜라보를 하게 됐습니다.
조소현 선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남자 축구도 지금 최종 예선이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좀 관심이 덜할 수밖에 없어요.
뭐 어쩔 수 없죠, 그거는.
네, 그건 뭐 인정합니다만은 일단은 아시안컵에 출전하고 있고 우리가 조별리그 경기를 쭉 보여드릴 텐데 그 결과를 보시면 이거 이제부터 팔로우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절로 드실 겁니다.
맞아요. 그런 생각 확 들 겁니다. 네.
한번 경기를 한번 볼까요?
자, 그럼 우리 콜린 벨 감독이 이끌고 있는 대한민국 여자 대표팀 아시안컵의 이 조별리그 여정을 함께 싹 쫓아가 보시죠.
네. 아우, 기대됩니다.
예.
먼저 우리나라 대표팀 명단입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대한민국과 베트남의 경기예요.
김정은 골키퍼, 최효주, 임선주, 조소연, 여민지, 지소연, 최유리, 이금민, 장슬기, 이영주, 손화연 선수가 베스트 11입니다.
아무래도 전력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베트남보단 우리나라가 좀 낫죠.
콜린벨 감독의 축구 스타일인 전진 그리고 빠른 축구, 이 빠른
그렇죠?
네.
예, 훨씬 낫죠.
축구를 수행하기 위해서 정말 빠른 선수들, 각각의 모든 위치에 정말 스피드가 빠른 선수들이 즐비해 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선발 라인업의 이름이 쭉 나오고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이 경기에서는 이제 4-3-3 포메이션 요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고, 역시 최전방에 뭐 손화연 선수도 있겠고, 그리고 중앙 지역에 조소현이랑 이
그래서 정말 빠른 역습의 축구 그리고 빠른 전진 축구를 오늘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베트남은 일단 기본적으로 5백이 눈에 보이거든요.
지소연 선수, 이금민 선수 이쪽이 이제 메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이
그렇습니다.
자, 베트남은 남자 대표팀도 그렇고 아무래도 우리보다는
베팅도 우리 선수들보다 한 수 아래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경기 시작했습니다.
피지컬적으로는 좀 이제 우리가 좀 누를 수 있는 그런
국가대표 골때녀들의 아시안컵 첫
그렇지.
선수라고 보시면
네.
여정이 이제 막 출발을
되겠습니다.
훨씬 더 뭔가 경험도 많고요.
했습니다. AFC 여자 아시안컵 대한민국과 베트남의 경기.
그 해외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이 주축으로 해서요.
부임을 하면서
네.
오, 뭐야?
오, 골대 맞았는데요.
아직 안 끝났죠? 근데 지금 깃발이 올라가 있었어.
들어갑니다. 아.
손화연이 골을 넣었는데 좀 전에 깃발이
네.
네,
올라가는 게 보였거든요?
오프사이드 판정을 받았나요?
제스처를 보여줬고요.
볼까요?
네.
여기서 슛.
아, 야, 이걸 어떻게 잘 봤대?
와, 이거를 봤네?
네.
최유리 선수가 지금 슈팅을 하는 과정이었었어요.
야, 아슬아슬하게 했는데 부심이 이건 좀 잘 본 것 같습니다.
이 상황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자, 손화연 선수는 이제 인천현대제철에 소속이 돼 있습니다.
아무래도 뭔가 이 슈팅을 하는 과정에서 좀 오프사이드 위치에
아, 요런 게 딱 들어가주면 사실 굉장히 쉽게 가는 건데, 예.
그렇죠.
있었다라고
시작하자마자
심판은 본 것 같은데.
네.
한국이 기회를 잡았어요.
눌러주는 거죠. 예, 눌러주는 거죠.
네.
아, 근데 강하게 밀어붙인다.
또 전환 끊겼어요. 자, 측면 파고듭니다.
자, 오른쪽.
자, 오른쪽 측면이죠.
최유리 오른쪽 측면 줄곧 찼습니다.
최유리예요.
자, 중앙으로 짧게 넘겨줘서
잘 줬고요. 흐르고.
뒤쪽 흘렀죠.
슈팅!
오른발 슛!
와, 뭐야?
오!
누구야?
지소연, 지소연, 지소연.
지소연!
와, 미쳤다.
와, 지소연!
확실하게
야, 이게 정말 정확한 축구를 구사하는
와.
우리나라입니다.
선수잖아요.
그럼요.
야, 이거는 앞쪽에서 흘려주는 선수의 움직임도 너무 좋았고, 그러면서 지소연 선수가 먼 거리긴 했는데 이 코스를 이겨냈어요.
네, 시작 초반부터 이렇게 내려서는 선수들에게 있어서 정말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풀어나가야 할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아,
상대의
했는데 일단 이
기술적으로도
실수를
전방 압박이
잘 잡아냈어.
틈타서 오른쪽 돌파 좋았고요.
너무나도 성공적이었고,
최유리가 좋았네.
그렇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그리고 지체하지 않고 안쪽으로 패스
이렇게 패스를 주고
이금민 흘렸어.
흘려주고 와, 이거 옆금을.
정확하게 뒤에 지소연 선수가 이금민 선수가 그냥 흘려보내주는.
아,
야,
네, 저
이거는
안쪽 옆금으로 하고 들어갔기 때문에 못
장면 너무 좋았습니다.
못 막죠?
막죠.
하지만 여전히 페널티박스 안쪽 짧게 오른쪽으로 빼줍니다.
자, 다시 오른쪽으로 펼쳤고요.
측면에서 다시 한번 올라갈 준비. 자, 툭툭 치면서
오, 스텝 over.
헛다리 좋았고요.
자, 크로스!
왔지?
네.
어? 뭐야?
들어갑니다. 와.
자책골이야?
골 터졌습니다.
자, 일단은 이금민 선수가 머리를 갖다 댄 것 같은데,
정말 사이드를 이렇게 활발하게 활용을 하고 있고 정말 사이드에서 올라온 이 크로스를 정확하게 헤더에 맞추는 모습 정말 완벽한 득점이었습니다.
자, 이거는 자책골 같거든? 자, 이금민 선수가 아주 좋아하는 게 아닌 것 같아.
앞서 지소연 선수가 전반 4분께 골을 터뜨렸고요.
다 보면 되겠다, 이거.
그로부터 이제 3분 후에 이금민 선수가 두 번째
자, 올려줬고, 아, 이거 자책골이네.
네, 자책골이네요.
근데 이금민 선수가 경합을 잘했어요.
네.
예.
기록이 된 건가요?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여기서 올려준 거를, 그러니까 이 17번 선수 맞고 들어갔어.
아, 네.
이거를 머리를 잘 돌려놓은 거죠. 야, 근데 초반에 이거 15분도 안 되는데 두 골 넣으면 이거,
오른쪽 측면 짧게 이어지고
그러니까요.
예.
네,
올립니다.
지금 시조가 밀어붙이고 있고, 오, 네.
그렇지. 아, 예, 세게 미네요. 이거는 퀄리티 차이가 좀 많이 나 보입니다. 특히나 중앙 쪽에서 우리
지금은 이제 손화연 선수였군요. 손화연
네.
조소현, 지소연, 이금민 라인도 강력하고,
선수가 잘 떴는데
굉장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던 선수였거든요.
그리고 아까 나왔었던 오른쪽 측면의 최유리라거나, 이거는 아쉽게 오프사이드.
네. 지금은
좀 많이 앞서 있긴
네.
오프사이드
뭐, 오프사이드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했습니다만, 손화연이 좋네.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시작하자마자 밀어붙이고 있기 때문에 베트남이 굉장히 좀 당황하고 있어요.
그쵸?
이영주 선수입니다.
이거 여민지?
자, 중앙 짧게 연결.
때리나요? 아, 일단 막혔고, 오, 실수!
아, 이거는, 예.
네.
오, 이것도 손화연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것을 제대로 맞추지 못했던 손화연 선수였는데요.
손화연 선수가 위치가 좀 깊은 느낌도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베트남도 라인을 잘 구성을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네.
손화연 선수에게 기회가 열렸고요.
장면에서 우리 최전방 선수들이 수비 뒷공간을
야,
계속 밀어붙이고 있네요.
파고들고 또 움직여
되게 화끈한
이금민 좋았다.
들어가고 또
경기입니다.
이금민 돌고?
롱킥을 네.
아, 이금민 별명 탱크죠.
아, 예.
네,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렇게 국가대표에서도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금민 여러분 다 아시죠? 브라이튼입니다. 브라이튼 소속으로 뛰고 있는, 뭐 또 유럽 리그에서 뛰고 있는, 이거 동료를 맞았어. 야, 이거 경기가 너무 압도적이다.
그렇습니다. 브라이튼 하면 알까요?
예.
고돌이라고 해야 알죠.
그건 웨스트브로미치 알비온이죠.
이 패스 게임을 만들어간다면
아, 죄송합니다.
네, 여기에서도 이런 식으로, 예, 그렇습니다.
좋은 찬스들은 분명히 나오게 될 겁니다.
네.
<laughs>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 네, women 팀에 있습니다.
네.
오른쪽 파고 들어갔죠? 오.
이 한국 여자 축구가
지금 방금 크로스한 선수 추효주야, 추효주.
아, <laughs> 역시 추.
네, 좋은
예.
추.
퍼포먼스, 정말 좋은 모습,
저는 이제 성이 추 같아요.
그래.
그리고 이 선수들이 뛰고 있는 경기라고 할 수
네.
오,
있고요.
오, 골대 뭐야?
와! 장슬기? 와.
정말 얼마나 시원시원합니까?
자, 이거 밟아주고 장슬기 슈팅, 크로스바 맞고
그리고 이렇게
아니, 슈팅이,
나갑니다.
슈팅을 하게 되면 이 선수들이 아주
여자 축구에서 저런 슈팅이 나오나요?
와, 좋다.
필요가 없습니다. 덥다고 해요.
와.
네, 그래서 좀 평소보다 많은 체력적인 소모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장슬기도 이제 인천 현대제철이죠. 다시 오른쪽으로 밀어줬고 태클로 공 뺐고.
인천 현대제철 좋은 선수가 많아요.
에? 아오, 까비.
아!
최유리도 오른쪽 측면에서 이 포워드, 윙포워드 역할을 잘하네. 아까 이 득점 장면에서 cutback도 좋았고 지금도 태클 들어가면서 공 뺏고 들어간 다음에 슈팅.
네, 정말 몸만 싹 빼오는 정말
태클 자세 너무 좋고 일어나자마자
예.
정확한 태클이었고요.
슈팅인데 골키퍼가 잘 막은 거예요, 이거는.
그렇습니다.
이런 이제 과정도 굉장히 중요해 보여요.
자, 지금 뭐 압도적인 경기를 계속.
또 최유리인가요?
네.
오!
오, 이거는 크로스 이후에 슈팅까지 완벽한
슈팅!
네, 지금은 너무 아쉬운데요.
모습이었는데 슈팅은 최유리였던 것 같고
근데 이게 베트남 골키퍼가 잘 막네요.
하지만
골키퍼가 저 정도의 컨디션이 아니었다면 더 많은 득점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 골대!
골대 골대 또 손화연이야.
네.
야, 이게 지금 이영주랑 임선주가 센터백이거든요. 나올 장면들이 없네.
없습니다. 네.
이거는 정말 들어가나 했거든요.
이게 워낙에 지금 대한민국 여자 대표팀이 앞쪽에서 공격을 압도적으로 때리고 있기 때문에 손화연 맞네요.
지금 네.
와, 이거 잘 돌려놨다.
예.
<laughs> 손화연 선수 잘하네요.
완벽하게 이 공의 궤적을 바꿔놓는.
예, 코너킥은 또 지소연이었고요.
이렇게 잘 돌려놔요. <laughs>
선수가 센스가 있었거든요.
이 골키퍼가 대응도
네.
그렇지.
못했어요.
저렇게 코스가 바깥쪽으로 빠지면서 가니까.
확실히 이 세대 교체 이러한 장면들을 만들어내기 위한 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이건 박스 안쪽 들어왔죠. 크로스.
측면에서 걸렸습니다.
뭐야?
페널티킥.
왜?
핸드볼
손에 맞았어요.
아!
네.
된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억울함을 표하고 있습니다만
자, 핸드볼 파울.
그러니까 손에 예, 볼까요?
자기는 이제 배에 맞았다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 여기를 이렇게 가리키는 것 같은데, 보죠.
왼손에 닿긴 닿았거든요. 보시죠.
이 각도에서는 좀 잘 안 보이는데 반대쪽 각도 없나?
아, 근데 이 장면에서 핸드볼 불 게 있나요?
성공을 시켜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쨌든 픽이 났나 봐.
네, 어쨌든 우리한테는 이득이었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네.
자, 키커 지소연입니다.
네.
지소연 골! 지소연 멀티골.
와, 네. 경기는 완전히 끝났다고 볼 수 있겠죠, 이꼴로.
예, 이거는 끝났다고 볼 수 있고, 여러분 지소연 선수가 뭐 얼마나 대단한지, 첼시에서도 얼마나 대단한지 다 아실 거고, 지소연 선수가 이거 A매치 60호 골이랑 61호 골을 이 경기에서 넣은 거거든요. 이 아시안컵 예선부터 해가지고 종전 A매치 우리나라 최다 골 기록이 차범근 감독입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조별리그
58골이에요.
네.
그거를 이게 물론 남자 여자 다르긴 합니다만 그걸 넘어선 거야.
그걸 깼어. 진짜 대단합니다.
아, 대단한 겁니다.
네. 여자 축구의 레전드죠. 네.
그렇습니다. 자, 뭐 그럼 베트남은 쉽게 잡았고 다음 상대가 미얀마네요.
네.
뭐 사실 미얀마도 우리가 뭐 비교적 뭐 잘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예. 뭐 일단 베트남에서 보여줬던 어떤 경기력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아시아권에서는 사실 우리나라가 이제 그래도 경쟁력이 좀 있어요.
그럼요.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미얀마를 상대로 굉장히 좋은 기억이 있는 선수들이 또 제가 출전을 하면서 오늘 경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약간의 선발 라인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지난 경기가 4-3-3이었다면 4-2-3-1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약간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체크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대편에서 길게 중앙 쪽으로 찍어줍니다.
네.
롱킥으로 또, 오!
오! 아, 1분도 안 됐는데.
네, 지난 베트남전에서도 그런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그 원정 경기 유니폼이 좋아요.
네.
원정 유니폼이 좋아.
컨디션들이 선수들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냥 볼 때는 좀 어색하긴 했는데 계속 보니까 특이하고 좋더라고요.
난 필드 위에서 뛸 때가 멋있더라고.
네.
반대쪽.
수비가 먼저 머리를 갖다 댔습니다.
근데 이게 여자 축구 선수들이 입어도 참 잘 어울리네요.
다시 중앙 쪽으로 넘겨줍니다.
조소연.
네.
오, 정면인데.
오. 아, 되게 자신감 있다.
예, 여러분 아시죠?
때문에 조금 더 빠른 원터치
네.
조소연 선수 토트넘입니다.
패스를 통해서 상대방을
예.
그렇습니다. 또 먼 거리에서 이 때리는 거에 대한 그 슈팅 기술이 굉장히 좋아졌네요.
쫓아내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요. 또 조소연.
또 뒤에서? 또
네.
왔다!
뒤에서?
조소연!
오, 네.
아.
계속 이렇게 두드리는 거죠.
이금민 자, 오른발로 올렸습니다. 자, 중앙 쪽에서
오, 또 조소현.
또 조소현이야?
조소현이 계속 기회를 얻고 있어요.
와. 오.
네.
조소현 선수의 헤더였고 코너킥도 잘 올라왔고요.
좋은데요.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그런 나라이고 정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과감한 시도들을 많이 하고
이제 야, 미얀마 공격하니까 이거 오랜만이다. 이거 우리 수비도 한번 봐야 돼.
오,
있습니다.
오, 조심해야 돼.
네.
오.
오, 클리어 좋았어요.
네. 아, 이거 하면서 좀 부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자, 그러면서 지소연 선수가
네.
네.
나옵니다. 손화연 선수가 빠지고요. 근데 아무래도 역시 지소연 선수가 나오면 경기가 좀 풀리기 마련이죠.
그렇습니다.
심서연의 크로스입니다. 아우!
발에 닿는데 벗어났습니다.
자, 지금은 슈팅, 이거 임선주인 것 같은데.
이 임선주 선수가 골 넣는 수비수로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자, 심서연 크로스 좋았고요.
네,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야,
아우, 심서연 선수도 정말 경험 많은 선수죠.
이런 장면뿐만 아니라
이게 임선주가 센터백 오버래핑을 한 거야.
네.
네.
조소현, 힐패스! 장슬기 좋죠?
좋은데요.
추여줘! 추! 오!
오!
파울!
아.
오.
아, 네.
아, 겹쳤어.
네, 전반에 이렇게 득점이 좀 안 나오면서 그래서 지소연을 빠르게 투입을 한 거죠.
아, 야, 밀어붙였는데 골이 안 나왔네. 아, 에.
박스 안쪽까지.
네.
자, 왔죠? 이금민!
있나요? 들어갑니다! 야, 침착하네요.
네.
이금민 선수. 이제 경험도 많이 쌓인 선수이기 때문에 이 박스 안에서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쵸. 그렇습니다.
플레이였습니다.
하, 이금민 선수도 피지컬적으로도 굉장히 좋고,
아, 지금은 뭐 패스 뿌려주는
네.
심서연 롱킥 좋았고, 그 다음에 내려놓은 게 조소현 헤더였어.
것뿐만 아니라 이 킥 넘어가는 것 자체도 그랬고요. 아, 이 보십시오.
이거 조소현.
지금 조소현 선수가
이거.
오늘 조소현 선수 이
쏠린
예.
경기에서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이겨낼 수 있고 이금민 선수에게
그렇습니다.
계속 눈에 띄는 활약을 해주고 있고 이금민 선수도 트래핑 이후에 슈팅 너무나 침착했어요.
아, 정말 세 골을 안겨줬습니다.
그 심서연의 롱킥도 오늘 요 경기에서 굉장히 좋고요.
네, 좋은
오, 이거 뭐야.
잘 감았는, 이거 설마! 오, 들어간 줄 알았어.
오! 자, 이거 장슬기인데?
네.
선수들이 계속해서 그러한 자신을 보여주고
이게 제가 봤을 때 약간 좀 감으려고 했어요. 먼 쪽을 보면서 좀
아,
이 장면은 정말
감으려고 했던 건데 잘 안 감긴 게 오히려 들어갈 뻔했습니다.
그죠? 자, 이게 한 골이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밀어붙일 수 있는 타이밍이 좀 더 나오거든요.
잘 끊었고요. 또 잘 끊었고요.
왔죠?
오, 잘 줬어요.
압박 캐릭터 좋았다. 이금민!
오, 이금민 선수 슈팅 보세요.
아,
네, 각도는 없었지만 강력한 슈팅으로 골키퍼를 이겨내려고 했던 과감한
아, 도 굉장히 좋았는데요. 지금
네.
선택이었습니다.
중원에서 자신이 이제 슈팅을 하기보다도 완벽한
근데 이제 아무래도 역시 그 지소연 선수의 어떤 그 대단함,
네,
찬스를 만들어내기 위한
나온 다음부터 경기가 조금 더 쉽게 풀려가는 이런 느낌이
그렇습니다. 근데 이
움직임과
확실히 있고,
패스 너무 좋았어.
이금민
너무 좋았다.
네.
선수도 보세요.
압박을 통해서 뺏어냈고.
원터치 오른쪽 이민아.
자, 그 다음 자,
자, 오른쪽 크로스 한번 볼까요?
김혜리
네.
김기 잘 있어요!
김혜리. 오! 들어갔지? 지소연이야, 지소연!
들어갔어요!
와, 아, 대단하다. 일단 이거 지금 크로스가 김혜리인가요?
네, 지금은 약간 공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제대로 파악할 수가 없었거든요.
야, 저 먼 거리에서 먼 쪽을 보는 꽤 정확한 크로스가 들어왔었고 지소연 선수도 기다리다가 그러니까 기다리면서 헤더를 하면은 파워가 이게 좀 약할 수밖에
아, 네, 골대 맞고 안으로 들어가는 네, 지소연 선수의 헤더였습니다.
들어가는 거.
없잖아요.
근데 이게 코스가
그 코스를 이겨냈어요. 네, 대단합니다, 지소연 선수.
김혜리 크로스도 좋았고요. 지소연 선수가 끝을 봤어.
와,
그리고 이게 막는다는 게 애매하게 막으면서 오히려 골대 맞고 골 안쪽으로 들어간 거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후반 막판에 득점을 하면서 경기는 거의 뭐 끝나는 분위기로 또 지소연 선수가 만들어냈습니다.
그죠?
지소연 정말 대단하네요.
예.
조금 짧았습니다.
자, 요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아, 네.
자, 2대 0이고 지금
그러면은 8강에 올라가는 데 있어서, 네.
가능성이 굉장히 2승이잖아. 예. 아, 그 지소연 지금 연속골 보세요.
그러니까요.
두 경기 3골.
우리나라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콜린벨 감독이 지도를 맡고 있고요.
자, 이제 숙적.
아, 중요한 경기네요.
김정민 골키퍼,
일본입니다.
네.
예, 한일전이고 여자 축구라고 뭐 한일전의 뭐 이 중요성이 뭐 바뀝니까?
이영주, 김혜리, 소연, 임혜림, 최유리, 손화연 선수가 선발입니다.
한일전은 한일전이죠.
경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콜린벨 감독도 좀 조심스럽게 포메이션을 이전보다는 비교적 좀 수비적으로 그림을
2022 여자 아시안컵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입니다. 대한민국과 일본의 경기 화면은 대한민국
그렇습니다. 네.
그려놨습니다. 네.
오른쪽 푸른색 유니폼의 일본입니다.
측면에 섰던 심서연 선수가 이제 다시 중앙으로 들어왔죠.
그렇습니다. 확실히 계속해서 이 공을 가지고 다니고, 네.
이 콜린벨 감독도 허더스필드 쪽에 있다가 또 대한민국 대표팀을 맡은 건데, 어유 뭐야?
네.
뭐야?
오, 들어갔습니다.
너무 일찍 실점했다.
와, 이 선수가 우에키 리코라는 선수인데 이게 순간적으로 수비 라인이 완전 붕괴가 됐어.
아, 지금 거의 경기 시작과 함께 우에키리코 선수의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일본이 1대0으로 앞서갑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뭔가 수비적인 선택을 하면서 좀 경기 분위기에 적응도 채 하기 전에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일단 일본 선수들이 굉장히 라인을 끌어올렸고, 이 장면에서
예.
너무 쉽게,
너무 1분도 안 돼서 실점을 한 거니까.
선수들이 조금 더 집중을
네.
아, 이게 임선주가 뚫렸고,
해야 하는데,
너무 순간적으로 뚫렸네요. 두 명의 선수가 순간적으로 뚫리면서 바로 기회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네.
예, 심서연 선수도 막기가 좀 어려웠어.
완전히 열렸고요.
네.
이 김정민 골키퍼도 어렵죠, 이렇게 들어오면.
우에키리코 선수의 이번 대회 본인의 첫 번째 골이 터졌습니다.
야, 이거는 뭐. 야, 근데 이게
자, 그대로 올라왔습니다. 중앙 쪽에서
아, 그래도 우리가 그동안 조별리그를
걷어냈습니다. 하지만 멀리 가지 못했어요. 또 한 번의 공격 기회. 잡아놓고 먼발리
네.
오!
치르면서, 이런 거. 나름의 보니까
추.
네, 아주 좋습니다.
대단히 대량 득점을 하진 않았지만
선수들 한 실점은 하기는
네.
득점에 가까운 어떤 그 날카로운 슈팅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했지만 전혀 그것을 개의치 않고
그치.
그 감을 좀 믿어볼 필요가
측면으로 갑니다.
예.
있습니다.
미야케 중앙으로 짧게
야, 근데 이게 확실히 일본이 공격이 좀 다, 와.
아, 이게 지금 이런 것들, 이게 잔잔한 기술들이,
기술이 좋다.
골키퍼 잡아냈습니다.
이런 기본기들이
예.
저런 순간적인 개인기들이 굉장히
굉장히 좋네요. 그동안 앞선 두 경기에서 베트남이나
뭐 베트남, 미얀마.
시간과 공간을 주어서는 안 된다고
미얀마에서는 볼 수 없었던
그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 이런 테크닉들이 나옵니다. 와!
그런 식으로 어느 정도 조금의 공간이
야, 이제 저런 기술이 나오나?
바로 끌어당기면서 드리블로 이어가는 기술.
예. 야, 이거 쉽지 않다.
네.
이거 또 일본 공격이야.
높게 올라왔습니다. 중앙에서 머리에 맞췄습니다.
오!
조심해야 돼요. 오, 막았어요.
야, 이거 김정민 잘 막았어.
잘 막았어요.
오, 김정민 잘 막았어요.
걷어냈습니다.
이거 실점 2대 0은 힘들어.
네.
김정민 너무 잘 막았어. Clear, clear, clear 하자, 클리어. 이렇게.
좀 이 안정을 찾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흥분하면 안 돼요.
막아냈어요.
그렇습니다.
침착해야 됩니다.
자, 논스톱 연결 볼 통과했습니다. 측면에서 올라왔습니다.
오!
오!
걷어내지 못했어요.
걷어내야 돼.
자, 위험합니다. 슈팅!
네.
걷어내야 돼.
아!
걷어내야 돼.
멀리 가지 못합니다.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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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오.
심서연 선수가 그대로 지켜보면서 내보냈습니다.
이거 일본이 매섭네요. 네.
일본 오.
오우, 이거 거의 들어갈 뻔한 걸 잘 막았어요.
야, 근데 이거 김정민 키퍼 잘 막았다.
침착하게. 저걸 또 억지로 잡으려다 그러면은 그냥 놓치면서
빨려 들어오는 그런 듯한
밀고 들어가.
이상하게 또 들어갈 때가
때문에
이게 잘 쳐냈어.
있거든요.
골키퍼가 한 번에 잡기보다는
김정민 선수가 정말 경험이 많은 선수잖아요.
아, 경험 엄청 많죠, 김정민 키퍼.
네.
보입니다.
네. 자, 이러면 이제
이게 좀 캄 다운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이제 지금 계속 밀리는데요.
와, 야, 와, 쉽지 않다, 진짜.
잠깐만요. 좀 지연해야 돼요. 자, 침착하게 냉정함을 찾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고요. 있습니다.
자, 자, 오른쪽에서 끊어야죠. 아, 좀 늦었어요. 아, 이게 약간 좀 애매한 수비가 됐는데요.
이거.
또 김정민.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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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오! 이거 나이스 태클!
오! 이거 오늘은 김정민을 좀 믿어야 될 것 같네요.
김정민 키퍼가 해줄 게 많아.
지금도 약간 계속 수세에 몰리다 보니까 좋은 선택을 못 해주고 있는 수비진인데 측면에 볼이 왔을 때도 이거를 끊어내야 될지 몸을 날려야 될지 지연해야 될지 이 선택을 하지 못했어요.
보여줬습니다.
오! 이거 방금 치유리 수비 가담 좋았고, 지금 일본이 진짜 세다. 일본이 세긴 세네.
중앙, 왼쪽, 오른쪽 다양하게 공격을 해주고 있는 일본이거든요.
왔다. 김혜리 크로스!
자, 분위기 살려야죠. 우리도 이런 걸로.
조소연! 이런 거 좋아요.
오. 네, 조소현 선수가 힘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로 좀 버티면서 들어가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전반전 내내 굉장히 전반전 가운데 제일 좋은 장면이었어요.
이런 거 간간히 보여줘야 돼요. 상대의 올라온 분위기를 우리도 좀 죽여줘야 됩니다.
나이스.
아, 그래서 잘 버텼어요.
조소연 나이스.
괜찮아요. 이런 슈팅 하나하나가 그래도 좀 분위기를 환기시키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전반 김정민 선수 덕분에 잘 버틴 것 같습니다.
이거 잘 버틴 거예요. 이게 사실 경기는 좀 밀렸어.
어우, 지금 이렇게 밀리는 가운데 두 번째, 세 번째 실점했으면 경기 끝난 거였어요.
근데 버텼으니까 돼. 아, 끝나요. 근데 이거 정말 잘 버틴 겁니다.
네. 맞습니다. 편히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일본이라는 강팀을 상대로 어쨌든 한 골을 잘 막아냈다. 후반에 우리가 기회가 온다라는 건데요. 네.
야, 김정민 키퍼 지금 일본전에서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좋은 집중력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이거 만약에 실수 나가지고 실점하면 이거 어려워.
김정민 골키퍼도 어려운 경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이겨내야 될지 알고 있을 거예요!
이거 왜 이러냐. 와.
야, 세네요.
빡세, 빡세, 빡세.
진짜 베트남하고 미얀마하고 완전 다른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그러니까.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선수들이 슈팅을 쉽게 하지
그래도 수비가 마지막에 좀
어우, 이게 위험했어요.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슈팅이 위험하네.
자, 세트피스, 세트피스.
자, 지소연.
세트피스.
네.
아,
아, 이거 헤더가 임선주 선수였네요.
이런 세트피스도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됩니다.
예.
일단 일본의 전력을 봤을 때 우리도 뭔가 온전하게 시도가 만들면서 할 수는 없거든요.
장점이 이런 상황에서의 그런 헤더 능력, 이 능력으로 인해서 골 넣는 수비수라는 그런 별 이름이 있을 정도로 좋은 모습을
결국 이 세트피스에서 이 작은 기회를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얼만큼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그치.
보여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있느냐도 중요할 듯이 보여요. 그래야 우리의 분위기도 바뀔 수 있습니다.
야, 그래도 추가 실점 안 했잖아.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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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슈팅!
소연! 이금민인가? 이금민이다, 이금민. 아, 이금민.
옵사이드였네요, 근데.
아, 까비.
아, 이런 거 좋은데.
그렇습니다. 지금은 일본 선수들이 조금은 이 수비 대응을 잘 해주고 있는
어쨌든 상대도 이제 후반전 막판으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흔들릴 타이밍이 있어요. 그 타이밍을 우리가 집중하면서 노려야 됩니다.
와, 와, 와. 왜냐면 이쪽도 계속 미는데 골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초조할 거야.
네, 지금 보시면 순식간에 돌아 들어가서
이금민 밀고 들어가는 속도 좋다.
그래요. 네.
와.
아주 작은 팀이지만 그걸 비집고 들어가야
너무 좋았거든요.
아, 왼발 슈팅 좋았는데, 이거.
돼요. 아, 너무 좋은 슈팅이었는데. 물론 오프사이드가 되긴 했지만.
까비. 예, 까비, 까비.
세트피스 계속 이거 집중해야 됩니다.
자, 이거 지금 코너킥 김혜리죠? 김혜리.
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혼전!
이거 들어서!
들어갔다! 파울 아니죠?
골이야, 골? 맞아?
골!
네.
골 맞아요!
뭐야? 맞아요?
골 맞아요! 골 맞아요!
와!
거봐요! 제가 84분의 세트피스! 내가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자, 이거 누가 넣었어?
어떻게 된 거예요?
아, 네.
이게 막 혼전에서 잘 밀어넣었어.
아, 그냥 밀고 들어갔어, 그냥. 예.
서지현인가 봐, 서지현.
그럼 그냥 자, 이것도 골이에요.
서지현.
선수가
우당탕탕 들어갔지만 이것도 정말 어떻게든 득점을 하겠다는 그런 강력한 의지를
아, 골이지, 그럼.
네, 그리고 이미 지금 일본 선수의 힘든 선수도 있었네요.
보여줬고 포기하지 않았어요. 끝까지.
포기하자는 정신. 그것이 대한민국의 정신이지.
그렇죠.
지금 이 마지막 터치를 서지현 선수가 했는데,
잘했어요. 이거 우당탕탕 우당탕탕 혼전이었어.
자, 여기서 혼전이었어. 다 완전히 안 들어왔어. 근데 여기서 서지현 선수가 밀어넣었어요.
네. 끝까지 이거는 이런 장면에서는 누가 끝까지 집중하느냐 거기서 판가름이 나는데 이번에는 우리나라의
잘했어. 맞아.
그렇습니다.
공격진들이 집중력이 좋았던 거죠.
그래. 됐어, 됐어.
일본 역시 뭐 서두르지 않고 공을 돌리면서
라면은 골맛, 축구는 아니 라면은 국물맛, 축구는 골맛. 아, 아주 좋아요.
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와, 서지현 마지막에 집중력 좋았다. 예.
와, 자 이렇게 마지막 일본전 경기까지. 와, 근데 일본전 경기 감동이다.
그냥 한일전이 빡세다.
물론 거의 질 뻔한 경기였습니다.
비겼잖아.
근데 이정민 골키퍼의 선방도 눈부셨고 마지막까지 집중력.
그럼요. 집중력.
이렇게 좀 어려운 팀을 상대로 지지 않고 어쨌든 승점을 따왔다? 이거 토너먼트 하면 더 어려운 상대 만날 겁니다.
그럼요.
근데 토너먼트에서 이런 경험이, 조별리그의 이런 경험이 안 됐잖아요.
그래. 안 졌어.
이게 또 버틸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어요. 토너먼트는 사실 잘하는 건 중요하죠. 그러나 잘 버티는 팀이 더 높은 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요. 순간적인 집중력을 발휘했을 때 토너먼트는 결과를 몰라. 알 수가 없어.
그러니까요. 네.
자, 이러면 우리가 C조 2위가 됐습니다.
네, C조 2위.
그러면 이 C조 2위로 8강에 진출했는데 사실 B조 1위랑 만나게 돼 있어요. 근데 B조 순위를 보면 호주가 너무 압도적이거든요.
네. 호주가 올라갔죠, 당연히.
아니, 호주가 인도네시아를 18대 0으로 이겼대.
호주가 잘한 건가요? 아니면 인도네시아가
아니, 근데 필리핀도 4대 0으로 이긴 게 호주가 우승 후보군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아, 세네. 그렇지, 세지.
근데 뭐 붙어봐야 되지 뭐.
붙어봐야 알지.
이거 뭐 호주가 사실상 붙는 게 거의 확정적인데 우리가 지금 이 경기를 이렇게 쭉 봤을 때 여러분 이거 우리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응원해야 된다.
이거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마지막에 또 일본조 보니까 이 투지, 투혼, 이런 거 보면 우리 축구 팬들이 감동을 받거든요.
예. 봐줘야 돼. 그럼 봐줘야 돼.
네, 이거 응원 당연히 해야죠.
자, 여러분 8강전이 1월 30일 토요일입니다.
네.
사실 토요일부터 설 연휴 시작이에요.
네.
또 뭐 토요일, 월, 화, 수 이렇게 가는 거니까 30일 오후 5시.
일요일 아닌가요?
일요일이야? 봐봐봐.
네, 1월 30일이면 제가 알기로는 일요일 같은데? 네, 일요일이에요.
일요일이네. 아, 일요일이네, 일요일이네.
에헤헤, 정말.
자, 일요일.
네.
일요일 오후 5시입니다.
엄한 사람 TV 앞에 기다리게 만들 뻔했네.
미안합니다. 야, 그럴 때 TV 한 번 더 보는 거지.
네. 네, 1월 30일, 일요일.
가가지고. 30일 일요일입니다. 자, 일요일. 이 리시리브 차트라파티 스포츠 종합타운이래. 여기 이제 인도에 있는 데니까 인도 지명인가.
시리시브.
리시리브, 아, 리시브처럼 먹어가지고. 네, 미안합니다. 네. 야, 이게 리시브 같네. 이게 말이 힘들어. 네. 리시브 아니야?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저희도 처음 듣는 경기장이라서.
시리시브네요. 네. 시리시브, 예.
네, 시리시브.
시리시브 차트라파티.
네.
예, 스포츠 종합타운에서 여기를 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tvN SHOW, 그리고 티빙에서 생중계가 됩니다.
네.
그래서 많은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 밑에 있는 거, 스포츠인 tvN, 여기에서 실시간 중계를 보실 수가 있어요.
오, 좋습니다.
여기 가서 보시면, 야, 우리 이거 응원해줘야지.
TVN 쇼에서 호주가 생쇼하는 거 한번 봅시다.
자, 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